네, 안녕하세요. 어, 정읍 동물보호단체 피해자 위원회에서 정읍에서 발생한 횡령 사건에 대해서 이를 규탄하고 공식 입장을 요구하는 회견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원금 횡령 사행 운영하는 동물단체 대표의 공식 입장을 요구한다. 자, 동물은 말이 없다. 우리나라 동물보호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동물들은 연간 백만 마리가 넘는다. 이 나약한 생명들은 우리 인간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어떤 동물은 우리 인간의 손길에 의해 새 생명이 주어지고 또 어떤 동물은 이기전에, 이기적인 인간에 의해 이용당하고 죽임을 당한다. 삼 년 전 정읍에서 발생한 유기견 호두와 관련한 횡령 사건은 우리 동물권의 어두운 한 단면을 보여준과 동시에 많은 의구심을 낳고 있다. 이 일은 처음부터 거짓으로 시작되었고 그 과정도 거짓으로 점철되었기에 더더욱 그렇다. 애초 호두에 대해 심장사상충 치료와 수혈이 필요하다며 팔백만 원 이상을 모금하였으나 실제 쓰여진 금액은 피부병 치료 및 기타 비용으로 절반도 되지 않았다. 나머지는 모두 동물보호단체 대표 A씨의 주머니에 들어갔습니다. 당시 호두가 구조된 지 몇 달도 지나지 않아 횡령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A씨는 호두의 사상충 치료를 거짓으로 꾸미려 하였고, 하였고 활동가들이 병원비 사용 내역을 요구하자 이를 거부하였습니다. 모금도 개인 통장이 아닌 타인의 명의였고 여기서 또 다른 통장으로 돈이 넘어가 활동가들의 의심은 더 깊어졌으며 결국 사기 횡령으로 고발되었습니다. 이에 A씨는 후원자들에게 문제가 없다고 주장하였으나 수사 과정에서 수백만 원의 가짜 영수증이 동원됐다는 의혹이 제기되었고 삼 년간의 긴 수사 끝에 지난 칠월 법원으로부터 횡령이 확정되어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받았다. 뫼비우스의 띠처럼 거짓이 거짓을 덮는 천시간의 긴 숨바꼭질 끝에 드러난 당연한 결과였다. 당시 A씨가 결백을 주장하였기에 이를 믿고 계속 후원과 봉사를 하였던 피해자들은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이에 피해자들이 문제를 제기하자 A씨는 책임지는 모습 대신 변명과 핑계로 일관하며 사태를 회피하려고만 하였다. 이때 누군가는 동물들을 위해 덮자는 사람이 있었고 또 누군가는 살을 도려내는 마음으로 단죄하자는 사람들이 있었다. 과거와 달리 동물권의 선명성이 퇴색해가는 분위기였습니다. 이에 동물권에서는 전자는 눈앞에 한 생명을 생각하는 것이고 후자는 미래에 더 많은 동물을 생각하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동물단체의 생명, 생명은 진정성입니다. 얼마나 많은 동물을 구조했느냐가 아닌 얼마나 정직하고 투명했느냐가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기본이 무너졌을 때 이 사실을 숨기고 회피하는 사람이 있고 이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책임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중 누군가는 이 동물권을 떠나야 할 사람이고 또 누군가에게는 다른 선택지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A씨는 만 팔천 명이 넘는 비영리 단체를 이끌고 있다. 범법 행위가 밝혀진 지 백여일이 훨씬 지났지만 여전히 그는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다. 삼백 명이 넘는 피해자 그리고 이보다 더 많은 활동가들이 지극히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답변을 그는 반성은커녕 오히려 연간 수억 원의 후원금 모금 활동을 서슴없이 하고 있다. A씨는 이 사건뿐만 아니라 안락사 위기 유기견 이십 마리를 구조한다며 이천만 원이 넘는 후원금을 모금해왔으나 이 유기견들의 행방이 묘연한 상태이며 이와 관련해 정읍경찰서에서 수사를 받고 있으며 이 외에도 십여 건의 고소가 추가로 접수돼 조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A씨는 또한 관내 동물단체나 쉼터를 일일이 간섭하며 막말로, 막말과 욕설로 괴롭혀왔다는 사실이 드러났으며 과거 자신의 단체 이익을 위해 전임 시장에게 압력을 넣었다는 증거도 확인되었다. 그리고 더 이상한 점은 A씨는 수년간의 활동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본인의 계좌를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모두 차명 계좌를 써왔기에 그 의구심은 더욱 커진다. 또 관내에서 손꼽히는 비영리 단체인데도 불구하고 본명이 아닌 가명으로 활동하고 있다는 점도 많은 사람들로부터 실체적 의혹, 의혹을 받는다. 여기에 A씨 페이스북에 게시되었던 삼 년치 결산 중에서 삼분의 이 이상이 사라졌다는 것에 대해 은폐 의혹까지 받고 있다. 이러한 많은 의혹들이 있는 가운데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한 동물권에서 지난 십일월 팔일 정읍 동물보호단체 피해자위원회가 만들어졌고 여기서 A씨에게 여섯 가지 공식 입장을 요구하는 성명서가 발표되었지만 A씨는 이 또한 거부한 상태이다. 이에 우리는 정읍 문제 해결을 위한 호남권 동물연대 이름으로 A씨와 그가 운영하는 A단체에 대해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사건의 전모를 모두 밝혀라. 횡령한 금액과 사용처를 밝혀라. 수사 중에 제출한 가짜 영수증 의혹을 밝혀라. 호두에 대한 사후 관리 현재 상태를 밝혀라. 현재 가입된 모든 연대 활동을 중단하라. 페이스북에서 사라진 결산을 모두 공개하라. 막말과 욕설로 피해와 고통을 준 쉼터와 활동가들에게 사과하라. 편법 운영과 가명 활동을 중단하라. 총회를 열고 대표 및 이사진 신임을 재의결하라. 단체 투명성 확보를 위해 법인을 설립하라. 횡령한 금액 전액을 이 단체에 반환하라. 십 일 이내 공식 입장이 없을 시 자진 사퇴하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 정읍 문제 해결을 위한 호남권 동물연대 정읍동물보호단체 피해자위원회, 정읍시 유기동물 희망봉사단, 나주선사의 집, 사단법인 쉘터, 광주동물보호협회 위드, 광주 캐치독 봉사단, 일삼오, 전남대 중앙동물보호동아리 에이알씨, 남평 유기견 쉼터의 쉼터, 오마이대, 화순 캣맘 봉사단, 뱅꾸러기, 완산 길천사들의 모임, 전주 동물구조협회. 이상 호남권 동물연대 십사 개 단체였습니다. 감사합니다.